대한민국의 K2 흑표 전차로 이루어진 폴란드의 기갑군단이 러시아 국경지대에 자리 잡으며 푸틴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신속한 납품 능력으로 올해 폴란드에 약속했던 모든 K2 전차가 양도되었습니다. 그리고 폴란드는 K2 전차만으로 이루어진 신규 기계화 사단을 편성해 러시아 칼리닌그라드 국경에서 5km밖에 떨어지지 않은 브라니에보 지역에 배치했습니다. 교전 거리가 5km에 달하는 K2 전차 부대를 이곳에 배치한 것은 사실상 푸틴에게 전차포를 겨눈 것이나 다름없는 선전포고이죠. 그러자 러시아 측에서도 맞불을 놓겠다며 최신 전차를 도입해 우크라이나 전장에 투입한다고 발표했다고 합니다. 포탄도 없어서 북한에다 빌려 쓰고 있던 러시아가 어디서 최신 전차를 구했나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전차의 정체가 공개되자 또 한 번 비웃음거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누가 같은 한민족 아니랄까봐 한국이 유럽의 병기창으로 부상하는 동안 북한은 러시아의 병기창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북한이 현재까지 러시아에 공급한 122mm 포탄은 수백만 발을 넘어섰으며 우크라이나 군 관계자는 최근 낙탄된 러시아 포탄 중 60%가 북한산이라고 증언했습니다. 심지어 북한군의 주력 무기인 73년식 기관총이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발견되기도 했죠. 우크라이나로선 속이 뒤집어지는 소식이었지만 이는 그만큼 러시아의 무기 공급 사정이 좋지 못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푸틴에게 가장 간절한 무기 중 하나는 바로 전차인 것 같습니다. 현재 러시아가 입은 전차 손실 규모는 가히 충격적입니다. 특히 지난 9월과 10월 동안에만 러시아는 200대 이상의 전차를 잃었는데요. 이는 기계화 사단 2개를 편성할 수 있는 수준의 전력이죠. T-72, T-90 등 러시아군에 쓸만한 전차는 모두 우크라이나군과의 전투에 투입되어 현재 러시아군 훈련소에서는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사용되었던 T-34 전차가 훈련용으로 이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이러한 상황에 푸틴은 자존심도 접고 북한의 전차 지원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11월 10일 디펜스 루마니아 등의 동유럽 군사 매체들은 러시아가 독일의 레오파르트2 등 서방 국가의 우크라이나 전차 지원에 맞서기 위해 북한 전차를 지원받아 전선에 배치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여기서 다들 똑같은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요. 그 북한에 무슨 쓸만한 전차가 있겠냐는 것이죠. 그런데 이에 북한에서는 자신들이 K2 전차를 상대할 수 있는 최신형 전차를 가지고 있다고 당당하게 내세웠다고 합니다. 지난 21일 평양에서 북한판 방산전시회라고 할 수 있는 국방발전 2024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탄도미사일을 포함한 다양한 북한 무기들이 전시되었고 그중에는 러시아에서 요청하고 있는 중장갑형 m2020 전차도 있었습니다. m2020 전차는 지난 2020년 10월 북한 노동당 창건 75주년 열병식에서 북한의 최신형 전차라면서 처음으로 공개됐었습니다. 이 전차의 외형은 우리나라의 K2 전차나 미국의 M1 에이브람스, 러시아의 T-14 아르마타와 같은 3.5세대 전차와 닮아 있어 확실히 기존 북한 전차들보다는 현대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열병식 당시 포탑 위에는 방공용 기관총과 유사한 시스템이 장착된 모습이 포착되었고 전차 측면에는 반응장갑이 추가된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M2020이 하드킬 능동 방어 시스템을 탑재했을 가능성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북한이 단순히 기존 전차를 개량한 수준을 넘어 현대 전장에서 요구되는 방어 및 화력 강화 기술을 적용하려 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차체 설계와 포탑 구조, 각종 장비의 배치가 동구권 전차의 전통적인 설계를 일부 탈피한 것으로 평가되며 북한이 전차에 있어 나름의 기술 발전을 이루어낸 게 아니냐는 말까지 나왔었죠. 김정은도 이 전차를 매우 자랑스러워하며 한국의 전차는 상대가 안 될 세계 제1의 위력을 가진 전차라고 엄지를 치켜세웠었습니다. 자신이 직접 신형 전차에 타고 있는 사진을 공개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M2020 전차가 한국의 K2 전차의 상대가 될 수 있을 가능성은 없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관통력, 사격 통제 장치, 기동성 등 모든 면에서 K2 전차의 발끝도 못 따라가는 것이 바로 이 M2020 전차입니다. M2020 전차에는 러시아나 중국 등 동구권에서 주로 사용하는 125mm 주포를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M2020 주포의 관통력을 약 600mm 수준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이는 K2 전차의 주포와 비교해 현저히 낮은 위력으로 800mm 날개 안정 분리탄도 막아냈었던 K2 전차의 전면 장갑을 절대 뚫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위력이 생각보다 뛰어나더라도 맞추지 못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 북한이 우수한 사격 능력을 갖춘 첨단 사통 시스템을 독자적으로 개발했을 가능성은 낮아 실전에서의 명중률 역시 처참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몇몇 군사 전문가들은 M2020 전차의 실질 교전 거리는 1km 밖에 되지 않을 거라고 말하고 있기도 합니다. 교전 거리가 5km 이상인 K2 전차와는 아예 교전 자체가 성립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남들은 소총을 쏘고 있는데 혼자 칼을 들고 있는 수준의 격차이죠. 종합적으로 M2020은 북한이 제한된 기술력과 자원 속에서 나름의 진보를 이뤘음을 보여주지만 자유진영의 최신 전차들과 비교했을 때 여전히 부족한 점이 많은 전차라는 것입니다. 이런 전차라도 필요하다는 것이 러시아군의 현실인데요. 하지만 군사 전문가들은 북한 전차가 투입되어봤자 오히려 러시아군의 희생만 늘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M2020 전차는 부족한 공격 능력만큼이나 방호력과 생존 능력도 부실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M2020의 장갑은 우크라이나군이 운용하고 있는 제블린은 물론이고 RPG-7조차 방어하기 힘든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자체적으로 개발한 능동방어 장치를 탑재했다고 하지만 이러한 시스템이 실제로 작동하는지는 전혀 검증되지 않았으며 북한의 기술력과 자원 한계를 알고 있기에 누구도 그 성능을 믿고 있지 못합니다. 이렇게 못 믿어온 전차를 타라고 준다고 기뻐할 러시아군이 있을까 싶은데요. 우크라이나는 M1 에이브람스나 레오파르트2와 같은 서방의 3.5세대 전차를 타고 있는데 이를 북한제 고물 전차를 타고 상대하라니 차라리 대전차 로켓이나 하나 달라고 하고 싶은 기분이겠죠. 김정은은 북한군을 러시아에 파병하여 실전 경험을 쌓고 군사력을 과시하려 했지만 오히려 북한군이 위협이 되지 않는 수준이라는 사실만 들통나고 있습니다. 만약 러시아에 투입된 북한군이 정말로 제대로 된 실전 경험을 쌓고 돌아오게 된다면 한국군의 위협이 될 수 있겠지만 그럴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입니다. 현재 북한군은 제대로 교전하기는커녕 러시아의 고기 분쇄기 전술로 무의미하게 갈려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 군이 북한군을 대상으로 본격적인 공습을 시작했고 이로 인해 북한군의 고위 장성까지 큰 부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제대로 된 실전 경험을 쌓고 있지도 못하며 대부분의 북한군이 살아서 돌아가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게다가 김정은이 이들이 살아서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을 것 같지도 않은데요. 북한의 통제에서 벗어난 북한 군인들이 자유를 만끽하고 있다는 사실이 러시아 병사들을 통해 확인되고 있습니다. 북한과 달리 고기 반찬이 나오는 넉넉한 식사와 인터넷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환경 속에서 북한의 세뇌가 풀리고 있는 것인데요. 심지어 많은 북한 병사들이 인터넷 음란물에 중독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으며 스마트폰으로 한국 K-팝 영상을 몰래 시청하다가 들킨 병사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유를 만끽하던 이들이 다시 북한에 돌아가서 김씨 정권에 계속해서 충성할 거라고 생각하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어떻게든 탈북하려 애쓰거나 북한 사회의 질서를 혼란시키겠죠. 그렇기에 북한식 표현으로 반동분자가 된 이들을 다시 북한 사회에 받아주느니 우크라이나 땅에서 전부 소모시켜버리고 러시아로부터 그 대가나 잔뜩 받겠다는 것이 김정은의 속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정은이 이들의 목숨을 일도 아까워하지 않는다는 증거로 현재 북한은 더 많은 병사들을 전장에 밀어 넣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에 이미 1만여 명을 투입한 북한은 러시아 2차 파병을 위해 동해안 방어부대에서 5천여 명을 징발해 훈련을 진행 중입니다. 최종적으로는 러시아에 10만에 달하는 군사를 파병할 수 있다는 전망이 제기되고 있죠. 벌써 추가 파병을 준비할 정도로 러시아가 제공한 파병의 대가가 마음에 들었다는 것인데요. 이번 군사 지원으로 북한이 러시아로부터 100만 배럴에 달하는 석유를 제공받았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BBC에서 공개한 위성사진에 따르면 북한의 유조선 12척이 지난 8개월 동안 43차례에 걸쳐 러시아 극동항의 유류 선적 부두를 오갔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북한이 공급받은 석유양은 100만 배럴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 이는 유엔에서 제한한 북한 석유 수입 한도의 2배에 달하는 양이죠. 전차를 굴리고 전투기를 날릴 기름도 없던 북한에 이렇게 많은 석유를 공급해주니 눈이 돌아가서 다 퍼주려고 할 법도 한데요. 하지만 아무리 많은 기름을 받아도 우크라이나 땅에서 소모 중인 북한 전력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북한도 심각한 저출산으로 병력 수급난을 겪고 있는데요. 한국보다 상황이 심각한 것이 기술력이 부족한 북한은 기계로 할 수 있는 부분까지 인력으로 채우고 있었는데 노동력이 줄어든다는 것은 곧 북한의 생산성과 군사력이 심각하게 저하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실 귀한 자식들이 남의 나라 전쟁터에서 무의미하게 죽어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자식을 낳고 싶다고 생각할 사람은 없겠죠. 푸틴도 북한과 손잡은 게 슬슬 후회되고 있을 것 같은데요. 북한의 무기와 병력을 얻기 위해 굴욕을 감수하고 삼류국가 북한과 손을 잡았는데 얻은 건 녹슬고 불발되는 포탄과 미사일에 교전이 성립되지도 않는 전차, 제대로 먹지도 못해 삐쩍 마른 병사들 뿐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급격하게 저하되고 있는 러시아군의 사기는 덤이었죠. 북한과 러시아가 손을 잡고 무슨 수작질을 하든 늘 해오던 것처럼 자주국방의 기치를 세워나간다면 북한의 도발은 한국에 어떠한 영향도 주지 못할 것입니다. 굳건한 안보태세로 대한민국의 안전과 평화를 지켜나가길 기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